반갑습니다. 이용훈입니다. 중도 장애인에 대해서 장애인을 되니까 이런 마이크도 잡을 수 있는. 저는 그 장애인 시의원으로서 화성시에는 최초 시의원이 됐는데 여러분들의 덕분으로다가 된 걸로 알고 있습니다. 그래서 제가 장애가 있나 마이크가 제가 제일 먼저 해야 될 일이 무엇일까 이렇게 생각을 했습니다. 그것은 다름이 아니라 감사하는 마음입니다. 우리 장애인들이 배려받고 비장애인들부터 도움받고 정부에서 받는데 감사를 표할 줄 모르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우리 장애인들이 감사하는 마음을 가져야 되지 않나. 지금 권리만 찾는 게 아니라 그게 우리 장애인들의 의무가 아닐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많은 감사를 좀 표해줬으면 하는 마음을 가졌고, 그 다음은 우리가 턱을 없애야 되겠다. 활동 이동하는데 불편이 너무 많습니다. 마음의 턱, 또 문턱, 또 보도턱, 이런 여러 가지를 없애기 위해서 한 걸음 한 걸음 지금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. 제가 시의원이 되고 나서는 화성시청에 많은 게 변화된 부분들이 조금 있을 겁니다. 우선 자동문이 됐습니다. 그러다 보니까 비장애인들도 너무 편할 겁니다. 이게 아까 시장님께서 말씀하셨지만 제일 가는 복지, 우리 화성시의 복지기금이 1조 원이 넘습니다. 또 우리 화성시 장애인 복지과가 있는데 복지과 예산이 한 900억이 넘는데 여러 가지로 시장님을 비롯한 우리 화성시의원님도 도의원님들, 특별히 또 우리 교육복지위원 이해남 위원장님을 비롯한 교육복지위원님께서 특별히 많은 신경을 써주셔서 더 많은 내년에는 더 좋은 결과가 있지 않겠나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. 또 한 가지 우리 장애인 9개 단체장님들께 부탁을 드리겠습니다. 아까 말씀하신 대로 장애인 등록장애인 31,500명 정도 되는데 여기 참여한 분들이 얼마 되지 않습니다. 바라건대 10,000명만 참여할 수 있도록 우리 가맹경리 단체가 아니라 저 장애인 복지 9개 단체장님들께서 무던한 노력을 좀 해주셔서 더 많은 사람들이 재가 장애인들이 와서 함을 이루면서 존재감을 나타낼 수 있는 그런 게 돼야 되지 않겠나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. 우리 장애인 단체님들 그렇게 하실 수 있으시죠? 예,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. 그래서 아까 이 자리에 오신 시장님, 우리 도의원님들, 시의원님들, 또 가맹 후원 단체들, 또 시설 단체장님들 많이 오셨는데 다시 한번 이분들을 위해서 큰 박수를 마치면 박수를 부탁드리겠습니다.
하여간 장애인을 많이 생각해 주시고 배려해 주신 거에 대해서 다시 한번 감사드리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 즐거운 하루 되십시오.
이게 어디가 나와요.